세종이좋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을 주민이 전하는 마을 소식 세종이좋다 MC 최영분,
MC 최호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지난주에 예고해드렸던 바와 같이 세종시에 가볼 만한 곳 두 곳을 다녀왔는데요. 한 곳이 어디죠?
네, 그 한 곳은 굉장히 좀 생소할 수도 있는데요. 사회적 경제를 실천하는 기업들이 오프라인으로 모여서 매장을 세종에 개설했다 해서 한번 가보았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 곳은 세종에 있는 마을 주민들이 모여서 또 음악으로 하나가 되는 그런 마을 밴드가 있다 해서 그것을 또 한번 찾아가 봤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세종시
사회적 경제 실천하는
경제를 매장을 보겠습니다.
네, 한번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전국 17개 시도의 사회적 경제 제품을 한자리에서 볼 수 있는 상설 매장이 전국 최초로 생겼다고 해서 나왔습니다. 저와 같이 보실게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사회적경제연합의 사무총장을 맡고 있는 오효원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대표님, 그 사회적 경제 특산물관이라는 게 어떤 곳인지 좀 알려주시겠어요?
예, 예, 예. 저희 사회적 경제에 말기업, 사회적 기업, 협동조합, 자활기업 이렇게 모여서 함께 그 판촉 활동을 하는 특산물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국 최초의 상설 매장인 것 같은데요. 특별히 세종시에 오픈을 하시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예, 저희가 정부 청사가 세종시에 이렇게 특별시로 내려오다 보니까 저희들도 사회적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어떤 모티브나 포인트를 잡기 위해서 세종특별시에 이렇게 저희들이 입점을 하게 되었습니다. 또 뒤에 보시는 문구와 같이 농업도 있고 수산업도 있고 뭐 임업도 있고 그다음에 작가 뭐 공예 하시는 여러분들의 어떤 다양한 그 직업군에 있는 계층에 계신 분들이 이렇게 만들어서 나오는 제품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매장을 둘러봤는데요.
예,
사실 다른 뭐 가공품이나 이런 것들은 많이 봤었는데 특이한 부분이 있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안 여쭤볼 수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예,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자, 여기는 부산에 있는 신발을 수제로 만드는 협동조합입니다.
<laughs>
여러 업체들이 수제로 만들어서 이렇게 이 세종시에 이렇게 홍보를 해서 전국적으로 홍보를 할 수 있는 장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제가 언뜻 봤는데 가격이 수제화라고 해서 되게 비쌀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예, 일반적으로 저희들이 공장에서 이렇게 찍어 나오는 제품들이랑 가격이 별 차이가 없습니다. 한번 오셔서 확인 한번 해보시면 충분히 이해를 하실 겁니다.
네, 신어보시고 결정하세요.
예.
이쁜 것도 많더라고요. <laughs> 제가 보니까 너무 반가운 제품이 보여서요.
예, 예.
세종시에서는 몇 개의 기업들이 입점을 했나요?
지금 원래 들어오시기로 한 데는 120군데 정도 되는데 실제로 지금 들어온 거는 한 80군데 정도 됩니다. 지금 세종시에서는 약 한 17개 기업 정도가 입점을 하고 있습니다. 세종시에 계시는 우리 시민들도 많은 애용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사회적 경제 화이팅!
화이팅!
네, 영상 잘 봤습니다. 근데 말씀드렸듯이 굉장히 생소한 <laughs> 단어인데요. 그것이 어떤 것인지 한번 좀 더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laughs>
네, 사회적 경제 뭔지 모르신다는 거죠?
네네.
제가 알기로는 그거 아닌가요? 지역사회 문제를 주민들이 스스로 해결하는, 예를 들어서 만약 일자리가 부족하다 그러면 청년이나 저와 같이 이제 경력 단절 여성이라던가 이런 일자리 문제도 해결하고 그런 거 아닐까요?
네. <laughs> 그런 건가요? <laughs>
<laughs> 감독님 생각하시기에는 사회적 경제란?
글쎄요, 사회적 경제다. 그러니까 경제활동을 통해서 사회적으로 그런 어떠한 사회적인 문제가 되는, 예를 들어 말씀하셨듯이 경단 여성이라든가 아니면 취약계층에 있는 사람들이 경제적 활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그리고 자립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게 아닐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네, 저희 한계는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laughs> 맞을 거예요.
네.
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소식이죠.
네.
네.
세종에 있는 마을 밴드를 한번 찾아가 봤는데요. 한번 보시죠.
오늘 특별한 곳에 왔는데요. 여기는 어딜까요? 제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헉, 지금 여기서 연주들을 하는데요. 한번 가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어떤 곳인가요?
아, 여기는 세종에서 관악기를 좋아하시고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모여서 악기 연습을 하고 또 연주 활동도 하는 곳입니다.
아, 강사님, 이 악기는 혹시 뭔가요?
예. 아, 이 악기는 클라리넷인데 클라리넷을 우리 어린아이들이 배우기가 정말 좋아가지고 제가 클라리넷을 <laughs> 많이 가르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지금 그러면 악기는 클라리넷만 있나요?
아니요. 예, 클라리넷도 있고 색소폰은 또 어르신들이 많이 또 찾으세요. 그 색소폰하고 또 플룻도 있습니다.
그럼 선생님은 다 할 줄 아세요?
아, 저는 클라리넷하고 색소폰만 할 줄 알고 저희 또 훌륭하신 선생님이 오셔가지고 또 플룻도 가르치고 계세요.
아, 그러면 다양한 악기 다 해볼 수도 있겠네요. 그쵸?
그렇죠. 예.
너무 욕심인가요?
아, 그렇죠. 웬만하면 한 우물을 파는 게 예, 아무래도 정신 건강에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하나부터. <laughs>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혹시 두 분이 어떤 관계시죠?
아빠와 아들입니다. <laughs>
아, 부자지간이셨구나. 어떻게 같이 하게 되신 거예요?
둘이 같이 하면 음악적 관계가 아주 돈독해질 것 같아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아버님이 보통 회사 생활을 하시다 보면 시간 내기가 쉽지 않으셨을 텐데 너무 보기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댁에서도 같이 이렇게 합주도 하고 하나요?
아, 아직은요. 지금 처음이라서 나중에 잘 되면.
아, 그러면 다 같이 연주하면 되게 멋진 모습이 연출될 것 같아요.
예, 예,
아빠랑 같이 연주하니까 어때요?
아빠랑 같이 연주하니까 너무 즐겁고 재미있어요.
아, 혹시 친구들에게도 적극 추천해볼 생각은 없나요?
네.
<laughs> 아, 추천해보고 싶다는 거죠?
네, 추천해보고 싶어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부자지간에 너무 보기 좋습니다. 열심히 연주하시기 바랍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열심히 연습하는 분들을 만나뵀는데요. 열심히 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악기 하나쯤 더 다루고 싶은 느낌이 드네요. 조만간 배워야 되겠어요. 혹시 그거 아세요? 악기를 <laughs> 다루면, 특히 이렇게 부는 악기라면 복식 호흡이 되고 살이 빠지지 않을까요? <laughs> 제가 다음에는 악기 연주를 해서 뱃살 좀 빼보겠습니다. 제가 가보니까 아빠와 아들이 같이 배우고 있더라고요. 네, 아빠는 색소폰, 아들은 클라리넷인데, 좀 뭐랄까, 꿈꾸던 모습?
네.
이상적인 모습.
그렇죠.
왜냐면 지금 저도 이제 주말에 딸내미가 첫째가 이제 우쿨렐레를 배우고 제가 피아노를 칠 줄 아니까 같이 연주를 했었는데 신랑이 너무 흐뭇해 하더라고요.
음,
그래갖고 자기도 좀 배우지 했는데 아빠가 바쁘잖아요.
음. 무엇보다도 이제 아버지가 아이들과 보내는 시간 동안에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없어요. 근데 그중에서 악기를 같이 택해서 연주를 하고 또 그로 인해서 또 뭐 같이 화음을 맞추고 연주에도 같이 할 수 있다면 금상첨화가 아닌가 싶고요.
그렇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것이 지금 이루어지는 곳이 주민자치센터예요. 세종에는 많은 주민자치센터에서 프로그램들이 운영되고 있는데 비용도 굉장히 저렴하고 그리고 장소도 좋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접근하기 쉬운 곳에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적극 참여하셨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저렴하고. 지금 접수 기간이죠.
네.
서두르셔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저 했어요. <laughs> 너무 좋아 보여가지고 이거 꼭 해야 되겠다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laughs> 네. 저희가 취재를 나갔던 그 밴드 같은 경우는 한솔동 주민자치센터에서 운영되고 있으니까요. 한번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세종시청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네.
이번 주 미세먼지 때문에 너무 답답하지 않으셨어요?
저는 이게 날씨가 추우면 미세먼지가 없고 날씨가 좀 따뜻하면 숨을 쉬기 힘들 정도로 미세먼지가 있다는데 전 차라리 추위를 택하겠습니다.
저도요. 그러니까 요즘에 그런 분들이 많아요. 차라리 추운 게 낫죠. 어차피 겨울이니까.
네네.
뭐 눈앞이 막 까맣고 아무튼 오늘도 사실 이렇게 취재를 다니다 보면 마스크를 벗을 수밖에 없잖아요.
네네.
실외에서도 사실 목이 막 칼칼하고 캑캑거리고 기침도 나오고 그래서 제 건강이 걱정이 됩니다, 여러분. <laughs> 이렇게 열과 성을 다해서 촬영을 하실 <laughs> 리포터분들 저희가 모집하고 있습니다.
네.
어디로? 여기로 연락주세요. 마을 리포터들 많은 신청 바랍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에 또 만나요.
만나요.